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올 때쯤에는 저는 신주쿠에서 술 먹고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맛있는 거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우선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도쿄 간다니까 찬조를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그 찬조 받은 돈으로 SOD바 가고, <laughs> 이상한 데 많이 가달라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거기 잘 다니고 있고 맛있는 것도 잘 먹겠습니다. 우리 철룡인 이하, 우리 JJJJYP, 그리고 감미도, 그리고 또 TTTT, <laughs> 그리고 또, <laughs> 아니, 한 명 얘기하면 이게 너무 길다. 그 외 기타 여러분들 전부 다 아리가또 하고, 오늘 이야기는 10년 만에 임용고시 합격한 노량진 장수생 커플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샤! 내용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래서 그냥 거두절미하고 내용만 말하자면, 과거 옛날에 되게 유명한 다큐가 있었거든. 꿈꾸는 자의 섬 노량도. 근데 거기에 나왔던 커플이야. 그래서 이번에 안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다시 도전할 것이다 라고 말했던 여자와, 그리고 그 남자친구 홍경석 씨라고 이게 나왔는데, 근데 이 사람이 10년 뒤, 그 뒤로도 10년 동안 시험을 준비를 한 거야. 그래서 마지막 인터뷰를 보니까 마지막 부분에 나왔던 인터뷰한 사람이고, 지금은 교원 임용고시에 결국에는 합격해서 교사로 7년 차로 지내고 있다. 그래서 제 인터뷰 전에 울면서 했던 여자분이 그때 제 여자친구였는데, 임용고시 여자친구도 결국엔 합격해서 지금은 7년차 교사 부부로 제 아이도 이제 낳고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이제 화이팅 한다. 노량진에 계신 모든 분들 화이팅이라고 했는데, 근데 이게 시기로 보니까 7년 차면 2017년, 18년 합격인데, 저 방송 때가 2009년이니까 그 이후로 10년을 더 공부를 하게 된 거지. 우선은 저는 이거 보고 사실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들었어. 그리고 그 전에 펨코의 반응은 뭐였냐면, 옛날에는 날목 취업이 진짜 꿀이었다. 큰아빠 개망나니처럼 살다가 누구 소개로 작은 회사 들어갔는데 공기업 전환되고 거기 한 대가리 중이다라고 하니까, 야만의 시대에 양심적으로 산 사람만 병신되는 거다. 저 때는 그냥 술 좋아서 만나고 다니면서 그렇게 잘 풀린 솔상부지. 그 사람들이 준내 역겹다라는데 <laughs> 굳이 그게 그렇게까지 역겨울 필요가 있나. 야, 술 먹는 솔상부도 능력이다. 그 사람들 얼마나 일들을 잘 물고 오는데 실적이 어마어마합니다. 솔상부들 보면. 그러니까 그 뒤로도 투닥투닥거리는데, 하여튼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저희 방에도 약간 이런 부류의 애들이 많아. 그래서 그건 그렇게 볼지, 그렇게 말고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나한테 죽 빠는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그럼 나 나도 열받아서 그냥 임펠다운 보내고 마는데 그냥 누군가한테 얘기 자체가 안 먹히는 것 같아. 그래서 굉장히 화가 나 있는 사람들의 글들도 있었고, 결국엔 잘 됐으면 장땡이다라는 거. 30대 중후반에 붙은 거냐. 여자분 이쁘다. 그래도 해피엔딩이라서 다행이다. 10년 후면 뭐 조현병 안 걸린 게 당연하다부터 뭐 홍경석이 아는 사람도 있었나봐. 붙었구나. 그러니까 지인인가 봐요. 그러니까 뭐 같이 수업을 들었다는 사람도 있고, 난 저런 용기가 없어서 임용을 포기한 걸까, 붙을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걸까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 뒤로도 뭐 그래, 뭐 30이든 35이든 붙으면 장땡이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노인증은 믿지 않는다라는 이야기. 어쨌든 합격하고 교사 보면 잘 된 거잖아. 꽃길만 가득해라. 그리고 그 와중에 뭐 임용은 기간제 학원이 있어서 임용만 합격하면 그 경력 거의 다 교직 경력에 반영해줌. 심지어 농협에 근무했어도 80% 인정해줌. 근데 일반 공무원 블랙홀임. 이게 무슨 말인가 싶어갖고 찾아보니까 기간제 교사로 일하게 되다가 임용이 될 경우에는 기간제 교사로 근무했던 경력을 인정해 주더라고, 호봉이. 그래가지고 일반적으로 80%에서 100%까지 인정되는데 여러 가지 규칙이 있는가 봐. 공무원 연금을 납입을 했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국민연금만 납입했으면 일부 제한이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더라고. 우선 저는 이걸 보고 느꼈던 게 뭐였냐면, 그래, 그 10년이란 시간을 고시에 갈아 넣었단 말이야. 그리고 저는 제 주변에도 공무원 고객들도 제법 많은 편이라서 얘기를 들었는데, 제 공무원 고객 중에서도 거의 5번 떨어지고 6번째 붙은 분이 계시거든. 여자분이신데 그분 얘기 들으면 그냥 하루 종일 막 운대. 진짜 나중에는 한 4년쯤 되면 하루 종일 고시험 개내서 막 일주일 동안 울었대. 그래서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분도 다 5년 6번째 시험은 합격하긴 했는데, 근데 저는 이 장소라는 게 글쎄요, 저는 뭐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권하고 싶진 않아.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방금 저 붙은 사람 홍범석 씨는 노량도의 모든 분들에게 화이팅입니다라고 얘기했지만, 근데 저 중에서도 상당수는 떨어져 나갈 거란 말이야. 나가리가 될 거고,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시간 자체가 삭제가 된다고 볼 수가 있지. 블랙홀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인생에 있어서 1년 1년의 기회비용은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굉장히 크다고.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대략적인 그 공무원 시험 합격 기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거든. 뭐 예를 들어 뭐 구급 공무원 같은 경우는 보통 한 2년 정도 붙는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그게 나는 맥시멈, 진짜 맥시멈 잡아도 그거를 이제 4년 이상은 끌지 않는 게 맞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일단은 한편으로는 좀 이게 신기했던 거는 어떻게 10년씩이나 임용을 칠 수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단편적으로 보면 일단 집안에서 받아주는 분위기도 있었으니까 가능하겠지만, 근데 저 사람은 교사가 되겠다는 굉장히 강한 의지가 있었던 게 아니었을까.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저렇게 계속 시험을 준비해서 결국엔 붙었는데, 근데 저 시절 때 공무원 시험이 진짜 개 어려운 게 아니라 경쟁률이 어마어마하게 높았어요. 저 시절에. 저 시절 때 내 찾아보니까 공무원 경쟁률이 어느 정도냐면, 저게 2010년이잖아. 2010년에 국가공무원 경쟁률이 7급이 115대 1이야. 그리고 9급이 82대 1이었거든. 그래서 제 친구 중에서도 여러분 미친개 이야기 들었지? 미친개가 쌍둥이 형이 있었는데 쌍둥이 형이 육군사관학교 들어갔다가 자퇴를 했단 말이야. 군생활 못 버티고. 그리고 그 친구가 노량도에 있었는데 저 때도 시험을 쳤어. 노량도에. 육사 들어갈 정도면 머리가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잖아. 근데 결국엔 그 친구도 7급 공무원 시험 계속 떨어지다가 그러다가 지금 이제 딴 데로 이렇게 갔어. 그래가지고 저때 시험이 되게 어려운 것도 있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저렇게 어려운 시험 붙는다고 해서 뭐 특별히 스펙타클한 <laughs> 인생이 아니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엄청나게 스펙타클한 인생이 여러분들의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거든. 그러면 10년 동안 저는 그냥 기술을 <laughs> 갈고 닦는 게, 야, 10년이면 장인이 만들어줄 시간이란 말이야. 10년이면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근데 뭐 아까 말한 것처럼 저 사람은 그래도 자기 나름대로 뭐 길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10년씩이나 시험을 준비했던 게 아닐까 싶고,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이제 잘 됐으니까 그런 건데, 한편으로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공무원 시험이 27대 몇인가 역대 최저거든. 나는 항상 얘기했잖아, 여러분. 지금이 제일 가성비가 좋을 때야, 공무원이. 알았지? 공무원 시대 내가 항상 다시 온다고 다시 온다고 말하고 있잖아. 지금 조금씩 다시 오는 것 같지? 그런 것들이 이제 올 거니까 뭐 지금 준비하면 그래도 상대적으로 쉽긴 한데, 근데 그래도 저렇게 10년씩 준비하는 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나는 그런 걸 좀 많이 본 것 같아. 지능이 떨어져. 여기서 지능이 떨어진다는 건 머리가 멍청하고 이런 게 아니라 사람이 그 기간이 삭제가 되고 아무것도 못하고 방구석에만 있잖아. 그러면 그런 뭔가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도 그 방법도 모르고 말투도 조금 어눌해지는 게 있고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이거는 그 뭐 이제 인사 쪽에서 좀 일해본 사람들 있잖아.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해. 장수생들 이게 공기업 같은 데 들어올 때도 있잖아. 그런 애들 보면 <laughs> 약간 좀 어눌하대. 약간 좀 어눌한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뭐 그래도 뭐 자기가 뭐 이게 통밥을 굴렸을 때 정말로 요거 아니면 아니다 싶으면 뭐 쇼부 치는 게 맞긴 하지만, 그리고 저렇게 걸리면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근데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이런 거 볼 때 좀 여러분들이 좀 각을 좀 잘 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 그리고 보통 한 1년 정도, 2년 정도 준비하잖아. 각 나오거든. <laughs> 그러면 빨리 접는 것도 용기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리고 굉장히 신기한 거는 제 주변의 친구들 중에서 빨리 접은 애들도 많거든. 빨리 접은 애들도 많은데, 근데 그 친구들 다 잘 살고 있어 지금. 우연치 않게 우연치 않은 일로 했는데 내가 성실하게 일하니까 또 그 나름대로 또 더 오히려 내가 보기에는 그 친구가 준비했던 공무원 시험으로 사는 것보다 지금이 더 잘 산다고 느껴지거든.
그래가지고 우리 방에도 옛날에 장수생 여자애 한 명이 있었거든. 나한테 임펠다운 끌려간 주릴리라고 있었는데, 걔가 이제 마지막 시험 치고 이제 떨어지면 이제 그만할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자기한테 뭐 해줄 말 없어요? 라고 얘기하길래 내가 그냥 뭐 열심히 치라고, 떨어져도 별거 없다고, 반대로 합격해도 <laughs> 뭐 그렇게 스펙타클한 게 없다고. 근데 결국엔 걔는 붙었어. 마지막에 걔도 붙었어. 그래서 걔도 이게 붙었는데 결국에는 난 임펠다운 끌려갔지. <laughs> 그래서 생각하면 우리 주릴리 잘 지내나 모르겠다. <laughs> 애가 좀 약간 좀 그 로봇 같아. 좀 이렇게 좀 이상해. 애가 좀 이상해가지고 그 사회생활 하다가 쫑크 많이 먹을 것 같긴 한데, 뭐 여튼간에 뭐 그건 모르겠고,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아까 말한 대로 그대로예요. 떨어져도 별일 없고 마찬가지로 붙어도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여러분의 인생에 반전이 있는 게 아니라니까. 그러면 조금 더 우리가 좀 평탄하게 갈 수 있는 거, 내가 주식 투자 같은 걸 하더라도 항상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주식을 뭘 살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식 채권 비중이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내가 얘기하잖아. 그 포트폴리오의 기본이야 그게. 그냥 우리가 좀 우리의 인생은 한 번이잖아. 그러면 도 아니면 뭐보다는 좀 안정적으로 좀 설계를 하는 것들이 그게 더 올바른 길이 아닐까. 뭐 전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너무 오랜 시간을 공시에 허비하지 마시고요. 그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잘할 수 있는 일들이 진짜로 있을 거야. 그러니까 꼭 찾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